엄마 그렇게 많이 말없지는 않.
잘 컸네.
아, 많이 마렵진 않아? 이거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 수 있어요?
어, 나도 만. 엄마, 엄마 하지
이거? 그래, 온유 거는 조그맣게 이렇게 귀엽게.
아유, 예쁘게 자라네.
잘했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놓으면 할머니가 예쁘게 붙여주실 거예요. 어머, 잘하네. 잘한다.
우와.
아, 잘했어, 잘했어.
아유, 쉬. 이것도 쭉 벗겨지게 생겼어. 해가지고 이제 올려봤는데 이제 불이.
응, 잘하네.
혼자만 쉬고 있네. 우리 은정이는.
어디서 쿠키 들어왔네. 문 열, 혹시나 문을 열었나?
저 위에 두 개요.
이거 수건을 잡으면 돼. 아, 탁 치면 돼. 한 마리 잡아야지 두 마리 잡으면 안 돼.
오.
됐어.
아니, 이 음식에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잡았고. 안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바깥집에서.
알았어. 그냥 이거 그냥 죽어요, 이거는. 딱 뿌리면 한 방. 죽었어, 벌써. 이거. 안 떨어져요. 이거 떨어졌잖아. 봐봐, 이거, 이거 맞지? 떨어졌네. 아, 좋아. 그래, 그래.
원유 삼촌 왔다 원유.
아, 좋아. 아.
오늘, 오늘 삼촌 오래간만에 봐서 좋아? 응.
전지구에서 싸, 그거 싸고. 저.
계속.
없지?
귀여워.
여기는 머리 잘랐네.
모기 잡았다.
싱거. 많이라고.
없어, 없어. 성질없고.
한잔 하시죠 저희.
아, 자,
야, 자, 건배, 건강을 위해서.
예 건강하세요.
건강해.
그래.
좋은 일만 가득 가득해.
아, 음. 볼까야, 마이크를.
아 그쵸 그쵸 그쵸.
우리는 모르지.
위해서.
난 안 입어. 그래.
이제 한번 입어보면 포기할 거야.
아니야, 난 그런 거 안 좋아해.
포기를.
아빠는 그런 스타일 아니야?
맞아.
이거 유인 애가, 유인 애가 뿌려야 돼요.
됐어, 또 보이면 내가 막.
어. 그 음식임 있는데 뿌리면 안 돼.
근데 맞았는데?
근데 확실히 잘 보인다.
그래서, 가.
이거, 이거 하려고 나왔어.
아, 이거 조심히 가.
조심해서 가서 뵐게요. 네.
음.
내일 점심에 뵐게요.
그래, 가. 어, 조심히.
네. 도토리 이렇게 있는 것 같아.
가.
빨리 들어와야 돼.
잡았다 너.
잘 나온다. 자. 떨어줘.
영상 찍어. 이렇게 한번 흔들어.
잘 나왔다. 어, 잘 나왔다.
새우가 형 진짜 잘 쓴다고 했지?
아빠 여기 봐봐.
오, 진짜 많다, 새우. 해봐, 둘이도.
머리 모자 쓰느라고 머리 빼야
아, 머리띠 그거 제일 아끼는 거.
그렇지, 이쪽으로 봐.
아, 알았어, 알았어. 갈게.
안녕. 다음에 봐.
아, 뒤에 있어. 간다.
여기 문
어, 열.
삼촌, 숙모 지금 인사해. 어, 여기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뭐야.
사장님 안녕.
시장에. 빠빠또 먹어. 그래. 빠또 먹어, 빠또.
맞아, 먹고. 응.
먹어. 아이고, 이 승무가 있네, 야. 큰일 났다. 맨날 킬로 킬로 하면서 기억내가
어째 우리 몸이 날씬하냐?
아, 조심해.
까먹었어. 다음에 하자.
음.
다음에. 아, 까먹었어.
삼촌.
잘 갔다 와.
산토끼 하는 거 까먹었어. 아이고.
어떻게 할머니 또 까먹었네. 아. 아?
갈게, 아버님.
어, 그래.
갈게.
음.
고생했어. 조심해서 가.
응,
너도.
아,
안녕.
잘 갔다 와.
천천히 갔다 와.
예.
몰라.
안녕히 계세요.
항상 조심해. 먼 길 갈 때.
사랑해다. 응, 잘 갔다 와.
걱정. 음.
어. 빠이빠이.
천천히 가.
예.
너 항상 조심해라.
예. 갈게, 아버님.
항상 조심해.
아, 응.
예.
조심히 갔다 와.